성경 말씀은 시편 63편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63편 1절로 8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시편 63편 1절로 8절입니다. 하나님, 주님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내가 주님을 애타게 찾습니다. 물기 없는 땅, 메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님을 찾아 목이 마르고 이 몸도 주님을 애타게 그리워합니다.
내가 성소에서 주님을 뵙고 주님의 권능과 주님의 영광을 봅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생명보다 더 소중하기에 내 입술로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 생명 다하도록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내가 손을 들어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렵니다.
기름지고 맛깔진 음식을 배불리 먹은 듯이 내 영혼이 만족하니 내가 기쁨에 가득 찬 입술로 주님을 찬양하렵니다.
잠자리에 들어서도 주님만을 기억하고 밤을 새우면서도 주님만을 생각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도우셨기에 나 이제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즐거이 노래하렵니다.
이 몸이 주님께 매달리니 주님의 오른손이 나를 꼭 붙잡아 주십니다.
아멘. 네, 오늘도 하루를 주님 앞에서 시작하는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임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정릉교회 새벽 예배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 성서 일과를 따르고 있다라는 것이죠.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이 같은 말씀을 읽으면서 같이 믿음의 길을 동행하는 그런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다른 하나는 우리 여러분들 익히 잘 알고 계시다시피 우리 교회에 있는 모든 교역자들이 말씀을 나누는 일에 참여를 합니다. 이 일도 굉장히 소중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우리 교역자들이 기도 주간을 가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주중에 한 사람이 이제 이 금요일까지 기도 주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 다음 주 기도 주간을 대신해서 제가 말씀을 나눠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오늘 여러분들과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한 가지 좀 먼저 광고 겸 여러분들의 관심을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우리 꿈꾸는 제자학교 이제 평일에 모여서 성경을 배우는 시간인데요. 우리 신청을 받아보니까 그게 시간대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많이 참여하지 못한 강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최소 3사람 이상이 신청을 하면 그 강좌를 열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직 신청을 안 하셨으면 지금 적은 3명이 안 되는 강좌를 한번 유심히 살펴보시고 그 강사님하고 의논을 하셔서 가능하면 그 강좌가 열릴 수 있도록 이렇게 마음을 모아주시면 좋겠습니다. 3명 이상이니까 이렇게 많은 인원은 아닙니다. 서로 권하셔서 우리가 계획한 우리 꿈꾸는 제자학교 성경 공부가 은혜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마음을 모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시편 63편 말씀은 이번 주 성서 일과 본문 중에 하나인데요. 여러분들 63편을 보면 소위 표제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표제라는 말은 이제 앞에 나오는 제목이라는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텐데요. 다윗의 시로 다윗이 유다 광야에 있을 때에 지은 시다라는 겁니다. 이 시를 지은 사람은 다윗이고 언제 지었냐 하면 유다 광야에 있을 때 지었다라는 설명이죠. 다윗이 광야에 있었을 때는 두 가지 상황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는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을 때입니다. 이제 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자 다윗은 여러 차례 광야로 숨어 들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동굴 속에 숨어 있다가 사울을 만난 일도 두어 번 있었죠. 바로 그때를 이제 떠올리게 하는 그런 내용이 듭니다. 그런데 또 하나가 있는데요. 압살롬, 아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켜서 이제 피난을 가야 했을 때였습니다. 아들이 아버지에게 쿠데타를 일으켰으니 얼마나 이게 부끄러웠던지 말이죠. 다윗은 이제 맨발로 울면서 머리를 숙이고 피난길을 갑니다. 정말 왕이 울면서 머리를 숙이고 맨발로 피난을 가는 이 모습을 생각하면 지금 이 아버지로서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고통스러운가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죠.
어느 쪽일지는 알 수 없지만 우리 11절에 보면 왕에 대한 언급이 나오고 또한 거짓말이라는 언급이 나오는 것을 보면 어쩌면 후자 쪽도 아주 무시할 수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1절 말씀에 의하면 다윗은 지금 자기가 있는 곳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물기 없는 땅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곳은 메마르고 황폐한 땅입니다. 자, 여기서 물기 없는 땅, 메마르고 황폐한 땅이라는 말은 어디 조용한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시면서 시를 쓰듯이 그렇게 하고 있는 말이 아닙니다. 이게 실제적인 상황입니다. 광야로 피했으니, 그리고 누군가의 눈에 띄지 말아야 됐으니 얼마나 이것이 어려운 생활이었겠습니까? 물 한 방울 찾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밤사이에 내리는 이슬 한 방울이 얼마나 고마운지를 아는 말이죠. 그런 시간이었겠죠. 그런데 이어지는 말씀을 보니까 이 다윗은 단지 그렇게 자신의 목을 축일 물 한 방울을 그리워했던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가 정말로 목말라 하는 것이 따로 있었는데요. 내 영혼이 주님을 찾아 목이 마르고 이 몸도 주님을 애타게 그리워합니다. 자, 몸도 영혼도 애타게 주님을 그리워하는 겁니다. 마치 물 한 방울을 이제 혀에 적시지 않으면 쓰러질 것 같은 그런 마음으로 이제 그 고통을 받고 있는 그 육체도 육체지만 이 다윗의 영혼이 주님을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광야에서 이제 그는 고통을 받으면 받는 만큼 그의 영혼이 주님을 애타게 찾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 모든 것이 넉넉해진 이 세상을 살면서 정작 우리가 잃어버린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돌이켜보게 됩니다. 다윗은 어쩔 수 없이 물기 없는 광야에서 지내면서 애타게 주님을 찾는데요. 몸이 물을 찾듯이 정말 그의 영혼이 하나님을 찾는데 우리는 모든 것이 넉넉해진 환경에서 살다 보니까 하나님을 애타게 찾는 법을 잃어버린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윗은 광야에서 이렇게 애타게 주님을 찾는데 우리는 편안한 삶 속에서 애타게 주님을 찾는 법을 잃어버렸구나라는 생각이죠.
아모스 8장 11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날이 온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이 땅에 기근을 보내겠다. 사람들이 배고파하겠지만 그것은 밥이 없어서 겪는 배고픔이 아니다. 사람들이 목말라 하겠지만 그것은 물이 없어서 겪는 목마름이 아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여서 사람들이 굶주리고 목말라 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굶주려 있으면서도 목마른 줄 모르고 배고파할 줄 모르는 우리는 그만큼 오늘 광야의 다윗과는 너무나도 대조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광야에서 물 한 방울을 그리워하면서 애타게 주님을 찾는 이 다윗을 생각하면서 이 다윗과 지금의 나는, 지금의 우리는 무엇이 다른가? 그 다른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그 물기 없는 땅에서 이 다윗이 노래를 하고 있는데요. 한 가지 놀랍게 여겨지는 대목이 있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내가 성소에서 주님을 뵙고 주님의 권능과 주님의 영광을 봅니다. 라는 말씀입니다. 성소에서 주님을 뵙는다라는 이 말은 지난날에 대한 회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 가지 떠오르는 생각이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그 광야를 성소로 삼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아무것도 없고 정말 내 한치 앞이 어떻게 달라질지 짐작할 수 없고 물 한 방울 구할 수 없는 그 위태롭고 고통스러운 땅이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자리가 저에게는 성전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바로 그 생각이죠. 그곳에서 다윗은 6절 말씀을 보니까 밤을 새우면서 주님만을 생각합니다. 그냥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요. 밤을 새우면서 가끔씩 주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역시 8절 말씀에 보면 다윗은 밤을 새워 하나님께 매어 달리고 있습니다. 매어 달리다라는 말은 달라붙다라는 이런 의미를 가진 말입니다. 밤새워서 하나님에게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몸부림을 치고 있는 겁니다. 그는 4절 말씀에 의하면 두 팔을 들고 그랬는데요. 공동번역 성경에 보면 두 팔 치켜 올리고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두 팔을 치켜 올린다. 이 지쳐가지고 물도 마시지 못해서 축축 처지지만 그냥 힘껏 팔을 치켜 올리는 겁니다.
두 팔을 치켜 올린다라는 말은 두 가지 뜻이 있는데요. 하나는 기도하는 거고요. 간절히. 다른 하나는 항복하는 겁니다. 밤새워서 두 팔을 치켜 올리며 하나님께 철저하게 항복을 하고 있는 것이죠. 너무나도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줘서 황금의 입이라는 별명을 가진 크리소스토무스라는 교부가 있습니다. 그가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는 밤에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고 그분에 대해 가장 잘 묵상할 수 있다. 왜냐하면 밤에 우리는 고요해지고 평안하고 낮 동안의 근심으로부터 해방되기 때문이다. 인생의 밤이 찾아왔을 때, 인생의 광야를 만났을 때 우리도 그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밤을 새워서 주님께 매어 달리는, 그리고 두 팔을 들고 주님께 항복하는 그런 시간이 우리가 맞이하는 인생의 밤 혹은 광야의 시간을 지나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제 그 시간의 결론을 다윗은 몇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3절입니다. 그 시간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이 있는데요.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나의 목숨보다 더 중요합니다. 그는 이 시간 끝에 이 사실을 깨닫습니다. 4절입니다. 이 생명 다하도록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5절입니다. 내가 좋은 음식을 먹고 만족하듯이, 나는 지금 먹을 것이 거의 없지만 내가 하나님을 찾는 이 시간을 통해서 좋은 음식을 먹고 만족하듯이 이제 그는 기뻐합니다. 그리고 7절 말씀에 의하면 마침내 자신이 있는 그곳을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로 여기게 됩니다. 이제 더 이상 그곳은 위험한 곳이 아니고 또 고통스러운 곳이 아니라 내가 지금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에 있다라고 다윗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누구도 원하지 않지만 생각하지 못한 시간, 인생의 밤을 만날 때도 있고 인생의 광야를 경험할 때도 있습니다. 메마르고 황폐한 물길을 찾아볼 수 없는 시간을 견뎌야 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우리가 주님을 찾으면, 그리고 마침내 주님을 만나면 그곳은 더 이상 밤이 아니라 광야가 아니라 성소가 됩니다.
이 은혜를 우리 모두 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부른 찬송도 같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광야 시간을 보낼 때, 인생의 밤을 지날 때, 오늘 시편 63편을 기록한 이 다윗의 마음을 떠올리면서 내가 그곳에서 살아계신 주님을 만남으로 인하여 더 이상 광야라 부르지 말고 성소라 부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선물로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처음 시간 주님을 찾아 걸음을 옮겨 싸우니 오늘 하루 보내는 동안 주님과 동행하게 해 주옵소서. 처음 시간 주의 이름을 불러 싸우니 주님을 찾으며 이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시고 이 하루를 마감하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때때로 우리도 광야의 시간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캄캄한 밤을 뜬 눈으로 지샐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다윗이 가졌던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그 광야의 시간을, 밤의 시간을 성소로 삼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그럴 수 있도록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하늘의 평화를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마음을 모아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큰 혼란과 갈등, 어둠 속에 쌓여있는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남과 북이 허리가 잘려 그렇잖아도 큰 신음을 하고 있는데 잘린 이쪽에서도 이렇게 큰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만이 나타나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인간의 좁다란 생각, 교만함, 하나님 이제 모두 꺾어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영광만이 나타날 수 있는 이 나라 이 민족 되게 해 주옵소서. 과거로 불행으로 후퇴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이 땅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어느새 잃어버렸습니다. 어둠을 더하고 있고 정말 이 잘못된 세상을 붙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제 어둠 속 빛이 되게 하여 주셔서 길 잃은 자들이 길을 찾게 하시고 우리가 소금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에 대한 그리움을 일으킬 수 있는 이 땅의 교회 되게 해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정릉교회 사랑하는 교우들 한 사람 한 사람, 한 가정 한 가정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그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시고 없어 좋을 것 물리치시고 필요한 것 채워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특별히 몸이 아파 고통을 받고 있는 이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처럼 기뻐 뛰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믿음에서 멀어진 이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배의 자리로 나와 함께 눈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그 마음과 걸음을 인도해 주옵소서. 이제 속회 대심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님, 모든 속회가 세상에서 가장 작지만 가장 은혜로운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제 심방을 통하여 하나님께 바치는 기도가 주께 상달되게 하여 주시고 주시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시간이 되게 하시옵소서. 오늘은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기도의 자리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오게 하여 주셔서 간절한 마음으로 주의 이름을 부르게 하여 주시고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는 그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지역 새마을 금고 이사장 취임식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권사님, 그 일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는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고 지역 사회에 사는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칠 수 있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가지고 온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오가며 주님을 생각했던 그 생각으로부터 이제 주께 바치는 우리들의 기도에 이르기까지 우리들의 모든 기도가 작은 신음에도 귀를 기울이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바치는 간절한 기도가 되게 하시옵소서. 한날의 삶을 통하여 오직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